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도색을 했습니다. 개인 펜으로. 어제부터 계속 계속 도색을 했어요. 로스트 롱기누스. 잘 보이시나요? 다 검은색으로 했습니다. 딱히 디자인을 잘 하는 편이 아니라서. <laughs> 이상하죠? 자, 잠시만요. 디스크는 도색을 하지 않았어요. 일시정지를 안 했네요. 죄송합니다. 디스크는 따로 도색을 하지 않았고요. 드라이버도 도색을 하지 않았습니다. 끼우면 별로 멋지진 않습니다. 혹시라도 멋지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 멋지죠? 네, 하나도 안 멋집니다. 여러분은 하나도 안 멋진 로스트 롱기누스 흑룡을 보고 계십니다. 돌려볼게요. 아, 바깥이 보고 계속 보다시피 이렇게 생겼습니다. 벽과 사투를 벌이고 있다. 줄을 다 뺍시다. 이렇게 됩니다. 그럼 바이.